진짜 전날 상황을 전혀 기억을 못하는 분위기인데 지금. 그걸 또 마셔. 모닝 맥주 남아있더라고요.
위험했나?
아니 잠깐만, 어제 술 드셨으면 뭐 이렇게 북엇 같은 거 좀 드셔야죠.
아니 뭐 액체만 들어가면 괜찮더라고요.
아유, 저 맥주 캔 좀 봐.
어, 저 병 이름 캔 보세요, 빈병.
아유, 야.
와, 이쁘다 근데.
종류별로 엄청 많아네. 어, 저런 거 좋아요. 막 던져 던져 제끼는 거.
또 마셔?
일단 저건 다 비워야 되니까. 어. 아니 저런 거 먹고도 어떻게 몸이 저렇게 좋냐?
드디어 새로운 칠레와 스페인 국가대표 선수들이 드디어 입장을 있거든요. 네, 그래서 의료진이 가서 치료를 하고 있는데 뭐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스페인에서는 시작 시간이 조금 지나갔어요. 그렇습니다. 네, 호흡을 좀 돌릴 수 있는데 다시 한번.
야. 오. 케일.
아니 뭐 하는 짓이지? 어.
아, 이거 설치해야 되는데. 아, 저거를 이제 이사 와가지고 바꿔야지 바꿔야지 하고 있었는데 못 바꾸고 있, 있었어요.
쭉 보잖아.
남자들의 공구 박스, 이게 로망이라면서요?
어, 이거 직접 하시는구나. 어, 저 밑에 깔고 해야 되는데, 깔고 해야 되는데, 저 가루가 엄청 떨어지는데.
아, 물안경. <laughs>
어, 팔 근육 보세요.
어, 팔에 왜 근육이 이렇게 많아요?
다른 건 껌이지.
또 맥주 드시고.
근데 보통 집에 혼자 있을 때 이렇게 일을 많이 해요? 안 늘어놓 있어요? 늘어놓 있진 않아요.
어? 아이씨. 아! 아, 이게 안 열리면 안 되지.
아, 개망했다.
개망했다, 이거.
아!
개망했다.
대충 하고는 살 수 있겠네. 이 미터 삼십, 이, 오십.
어? 또 뭘
어, 공대생 힘세.
아, 침대에서 머리통 쪽이 자꾸 커튼에 걸려요.
응. 아, 지금 침대 위치 요 안에서 바꾸겠다는 거예요?
이렇게 이제 이걸 이렇게 틀려고. 그러면 이제 이쪽 공간이 많이 남아 있, 남으니까.
일을 붙이려고?
잠깐만, 이게 사이즈가 될라나?
안 될 텐데.
아니, 수치로 쟀을 땐 됐었거든요.
어.
쭈!
안 꼈어, 꼈어, 꼈어.
아, 미루네요.
아, 꼈어.
너무 미루네요.
아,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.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, 아까 기, 길이 맞았는데? 아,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. 망했다. 아.
진짜 어당이네. 뭐 달면 다 안 되네. 또, 또 벌려, 또 벌려.
매트릭스 갖다 놔요.
지금 또 뭐 봤어. 지금 또 뭐 하려고 그래, 지금.
조명.
공구가 많네, 집에.
티낼, 공대인 거 티내려고 장비 많이 이렇게.
저봐, 이 가루 떨어지냐.
아, 예, 예,
난 너무 싫어.
야, 아우.
저기 밀면서 해야 되는데, 저기, 예, 예, 밀면서 해야 되는데.
저, 위, 저 위층에 이거 업체 불러야 돼.
저건 진짜 업체 불러야 되겠다.
당연히 업체 불러야죠.
임시 방편으로 해놓으면 짜라란
아유, 뭐.
불이 들어오면 되, 되는 거잖아요.
네.
짜라짜란 짠 짜라라란.
만든 것 중에 뭐 자랑할 만한 거 없어요? 커튼 같은 거.
아, 커튼은 그냥 다는 거야.
커튼 다는 거?
그것도 무게중심 필요하거든요.
어, 무게중심 필요하고.
공대요, 나 기독학단지도 내가 달았어요.
<laughs>
<laughs> 이게 뭔
미세한 차이가 있어.
그래,
차이야?
미세한
마음을 다하면 돼.
뭔
차이가 있어.
근데
차이야?
마음.
아, 신실한 뭐 경건하게 달았어, 왜?
공대생이 달면은 오 년, 오 년을 버티고 삼 년 만에 툭 떨어지고.
신실한 마음을 담으면 평생을 가는 거야.
그럼 믿음으로 달았어요, 믿음으로.
어떤 그런 균형이.
믿음으로 담았다니까.